안녕하세요, 뮤뱅 여러분. 오늘은 뮤뮤로 PC에서 샤이닝 라이트를 넷스게팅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우선 뮤뮤 홈페이지에서 앱 플레이어를 다운로드하시고 링크는 영상 프로필에 올릴게요. 완성하신 다음에 뮤뮤 앱 플레이어를 작동하여 앱 플레이어의 앱센터 버튼을 클릭하고 검색창에서 게임 이름을 검색해 서치하면 돼요. 그리고 이 게임은 VT를 켜셔야 되고요. 앱 플레이어 오른쪽 위에 뜬 빨간 삼각 표시를 보이거나 VT를 안 켰다는 지시를 나온다면 해결하기를 클릭해 VT를 키는 튜토리얼로 이동하면 문제가 해결할 수 있어요. VT를 안 키면 게임이 진행할 수 없으니까 꼭 꼭 주의하세요. 끝나고 나서 앱플레이어 데스크톱 화면에 설치된 게임은 클릭하면 바로 시작할 수 있어요. 샤이닝 라이트는 단체용 카드 수집 RPG이면 눈과 귀가 호감하는 일러스트와 성우 작업은 시각과 청각의 즐거움을 주는데요. 다양한 개성 넘치는 영웅 카드부터 강화, 진급, 합성 등 끝없는 변신까지 특별한 재미와 편리함을 느낄 수 있어요. 게임은 주로 마우스로 진행하니까 뮤뮤로 손쉽게 시작할 수 있어요. 상당히 괜찮은 게임이어서 한번 해보세요. 여러분에게 도움을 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이번 영상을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